모여라 모여라 오늘은 속이 다 시원해지는 놀이판이 열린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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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? 우리 양반만들이창으로고시고 어주나 아시지 마시 반지 뜨개선손잡진 비밀이지 어저누데 혹시 마티즈 대가 세상에 이수가 끈은 작아도 욕심은 크고 손은 벗겨져도 재면은 두껍구나 저 양반의 진짜 얼굴을 보아라 어떠? 어떠? 더 말하라 다 드러나는구나 이제 마이 귀에도 들어가겠죠? 그래요 오늘이 시작일 뿐이죠 <laughs>